thirty.
아, very late, latest, very last. ten forty-five, no?
Eleven.
eleven?
Yeah.
It arrived uh, 무이네 한 카페?
Yes.
And
Three o'clock.
how about four o'clock? No, four o'clock.
No. Three A M.
three A M is last?
Yes.
Okay, this one I want reservation. 딱히 별 일정은 없고 시청에 한번 가서 거리가 좀 볼만하다 해서 거기 한번 보고 그러는 건 말고 뭐 할 게 있을까? 땅콩잼은 어디 있는 거지? 아, 아, 나 바본가? 잠깐만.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강아지가 잼이 안에 들어있네. 이거 안에 있었네. 아, 짜고 있어. 내가 참 부끄럽지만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좋아. 지에스에서 음식 싸고 세븐일레븐에서 먹어버렸는데 어이가 없네. 아니, 건너가고 있는데 이렇게 바뀌면 어떡하라는 거야. 그냥 씨, 길 한복판에 고립됐네. 씨. 깜짝 놀랐어 진짜. 호치민 있니? 오, 여기까지 걸어왔어요. 거리가 너무 예뻐. 호치민 형 여기 있고. 이게 원래는 사이공이란 도시였는데 프랑스 식민지국이 사이공이어서 베트남이 승전을 하고 나서 그때 공산당 대빵이었던 호치민의 이름을 따서 지었다고 하는 호치민 형이랑 사진 생각했는데 신나게 놀았으니까 버스 타러 쭉 가볼게요. 마지막 만찬으로 롯데리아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롯데리아 왔습니다. 이거 먹으려고. 오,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콜라는 맛이 똑같고 감튀는 음, 맛이 똑같아. 음, 맛있는데? 맛있다. 방금 튀겼어. 왜냐면 다른 건 그냥 꺼내는데 이거는 새로 튀겨가지고 소스를 너무 조금 준다. 와, 와, 오렌지 무겁다. 자, 와, 진짜 배낭여행자야 이제. 배낭 봐봐, 배낭 보면 알겠지. 바로 버스 정류장 가볼게요.
이쪽 거리가 다 투어사 거리여서 무이네 가는 버스 타려고 다, 다 앉아있네. 다 투어 거리라서. 이게 크고 저 있어. 이걸로 하나 사고. 이게 브이아이피 버스. 어느 나라에서 만 삼천 원에 브이아이피 버스를 타겠어. 우리나라에서 타봐. 그냥 버스도 네 시간 가면은 오만 원, 육만 원 이렇게 받는. 아무튼 너무 좋아요. 오토바이도 실나봐. 와, 대박. 오토바이 실네?
Gì không?
신발 다 벗고 타네? 신기하다.
Số đó làm gì anh biết được?
진짜? 파이브.
Ờ. bốn C phòng thứ tư bên tay phải, tay trái.
신발. 오 번 방 A룸이래. 와, 완전 캡슐 호텔처럼 돼 있다. 와, 너무 좋다. 여기가 파이브 에이인 것 같아요. 불을 어떻게 켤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오, 출발한다. 와, 올라왔어. 오, 럭셔리 가지고. 지금 도착해서 나보고 내리라고 깨우러 왔어. 왜 한 시 반인데 벌써 도착을 한 거지 도대체? 이유를 알 수가 없고. 여기 한 카페에 도착해서 여기서 한 두 시간 있어요. 나 세 시 도착한다 그래서 한, 한 시간만 있습니다.
Where do you go?
아, I reservation jeep tour?
G two wait in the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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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he come here.
No, no, we close. You wait, you wait there.
Really?
We close. Yet. Not my company. Not my company. You booking on website, right? You wait over there.
아, no, no. 그, 한 커피?
No, no, no. Han Cafe only the bus. So you wait there.
아유, 한 커피 boss can, can allow here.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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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wait outside there.
아, 여기 있어도 된다 그랬는데 뭐라는 거야?
We close. Yeah.
오케이, 오케이.
Mm.
I check and go there.
No, no, no. You go there now.
I, my bag check in here, okay?
No.
Just, just bag.
We close now. It's too late now. You wait there.
아, 씨발, 뭐라는 거야, 이 새끼야.
Đóng cửa hả?
Where, where?
There.
아니, 왜 저기서 기다려, 씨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understand. 아, 두 시간을 어떻게 기다려, 저기서.
아, 아니 무서워. 이 시골 마을에 나 혼자 있는데 지금 두 시간 동안. 아, 진짜 쟤 진짜 불친절하네. 아. 일단은 그렇게 알고 계십시오. 쥐 보여요? 쥐 있어. 와, 진짜 커. 아, 쥐 뭐야? 레스토랑 앞에 아, 쥐가 한 네 마리가 다니네. 아, 일로 말하죠. 아, 비까지 와서 더 무섭네. 씨. 아니, 좀 이동을 해보자. 너무 있는 것보다는 버스 왔을 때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옆에 리조트에 가서 걸어서 육 분 정도 걸린대요. 가볼게요. 와, 씨, 이렇게 무서운 적 처음이네. 유튜브라도 보면서 걸어야지. 카메라 좀 켜고 걸을게요. 진짜 무서우니까. 와. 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아, 로비가 이게 단가 봐. 아, 그래서 여기 앉아라도 있어야겠다. 힘들어. 준비 끝. 이제 나가서 기다려볼게요, 기사님을. 이제 픽업 차량이 거의 올 때가 다 됐어. 기사님이 늦게 일어나셨나? 왜 안 오시지? 집차들이 막 가고 있어. 색깔 이쁘다. 이건가? 이건 것 같은데, maybe. Thank you. Let's go! 오, 탑니다, 십이 차 드디어. 오. 오면서 졸았는데 목 부러진 줄 알았어. 이렇게 자가지고. 기사님 깨웠어. 저 앞에 보라고. 여기 화이트 샌듀네에서는 에이티비 체험하는 거 있다 그래서.
Ticket in your bag.
오케이.
After when you go back, you you show ticket, yeah, yellow one.
아, Let's go, let's go! 오, 와.
Okay, customer.
Let's go, let's go. Wow! 와!
Customer, customer.
깜짝, 깜짝. 와, 뭐야, 뭐야? 와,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와, 너무 예쁜데? 미쳤다, 진짜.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아, 일단은 뭐 사진, 와, 다에 다 떴어, 완전. 네. 타고 내려갑니다. Let's go, let's go! 에이, 정말. 아, 얼굴에 그냥 모래가 개 튀어가지고 지압 마사지 받는 줄 알았어. 스팟이 존재하네. 찝차와 함께 여기서 약간 이러고 있음 지금. 와, 올라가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와, 진짜 사막인데 이거? 정말 깜짝 놀라십니다, 여러분. 와, 이게 바다야 강이야. 와서 꼭 보실 추천드려요 이거. Sir, let's go. 아, come on. Water.
Okay, the next bone referendum.
Yes, let's go. 와, 미쳤어. 미쳤어요 그냥. 오! Yeah. 오케이, 오케이. Yeah, phone. 저기까지 뛰어가셔서 찍어주신다고? 대박.
레드 셀린 도착한 듯 한데 여기 삼십 분 동안 자유롭게 사진 찍고 오라는데 찍어줄 사람이 없네. 딱 그거야. 옴무 밥만 잘 먹더라. 태어나서 딱 세 번만 울게 허락된다는데 딱히 더 볼 게 없어요. 오, 오케이, 안녕. 와, 맛있겠는데? 와, 완전 찐또배기 수산시장이다.
Uh, twenty minutes.
twenty, 오케이.
Yeah.
되게 이쁜데 썩 들어가고 싶지는 않은데? 오, 시원해. 그래서 원래 이쁜 걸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 이게 끝이 나면 사실 돌아갈 때 알게 됐는데 맨발로 걸어. 느낌이 너무 좋아. 맨발. 맨발의 느낌이 훨씬 좋네. Let's go! 후. 어, 힘들었다 여기 진짜. 갈 때도 리무진 타고 싶었는데 끝났다 그래서 그냥 슬리핑버스 타고 가요. 약간 한 단계 낮은 느낌. 두 시간 떠서 맛집을 한번 찾아서 갔다 와볼게. 이쪽으로 가면 반미 맛집이 있대요. 그래서 오케이. 반미 please one and coke one.
Okay.
How much?
Uh, twenty-five.
twenty-five. Okay.
Chicken no pork?
Pork pork. And no.
No pork, right?
No, no, no.
Okay, okay.
Come on. <gasps> 바로 나왔어. 오, 지나가다 보인다. 여기 들어와서 앉았어 이런데. 어. 음. 음. 그래, 괜찮아. 가볼게요.
I seven here. Your bed number.
오케이, 까, 까만. 와, 열악하네. 슬리핑 버스랑 다르구만. 아, 너무 더워. 슬리핑 버스 탈 때 웬만하면 신발 편한 거 신으세요. 거기 베끼니까. 자볼게요, 진짜 이제. 아, 진짜 그냥 삭제됐다, 네 시간이. 아, 힘들어. 이게 제일 힘들어. 아, change bus. 어, 뜨끈해. 네, 드디어 무박 이 일간의 무이네 일정은 끝이 났고 저는 다시 호치민에 돌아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세 시고 짐 좀 풀고 바로 또 이제 먹방 투어를 떠나봐야죠. 다녀오겠습니다. 그새 늙은 것 같은데.